스데반 집사님의 설교 두 번째 시간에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하기 직전에 전한 설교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치 그의 마지막 유언과 같은 설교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공의회 앞에서 전하는 이 설교의 내용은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크게 다섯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두 단락을 살펴보았죠. 첫 번째 단락은 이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발달되어 있는 바로 그곳에서 우상 숭배하던 그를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너는 고향과 친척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명령 앞에 그는 순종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내어 디뎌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락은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으로 요셉의 생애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하여 그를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갔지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 모든 환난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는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기근으로 고통하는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요셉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스데반 집사님의 남은 세 단락의 이야기를 통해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세 번째 단락은요, 바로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출애굽 역사가 일어나게 된 배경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요셉 때문에 여러분, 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애굽 땅 고센 땅으로 이주하여서 그곳에 살게 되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 애굽 땅 고센 땅에 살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가문에 복을 주셔서 놀랍게 번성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십칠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자, 여러분 여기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출애굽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으로 가야 할 때가 다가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고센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셔서 번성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하게 하고자 했던 이유가 바로 고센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낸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시면 고센 땅이 나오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이주하여 거주하며 살았던 곳이 바로 고센 땅입니다. 여러분, 이 고센 땅은 바로 애굽의 젖줄이라고 하는 나일강의 하류 삼각주 지역에 위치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이곳이 얼마나 좋은 곳이었는가 하면요, 목축하기에 가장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유목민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목축업을 하면서 번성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곳은요, 물이 풍부한 곳이었습니다. 지리적으로 볼 때 나일강 그 하류 삼각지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언제나 물이 넉넉하여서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또한 기후조차도 매우 좋아서 그래서 애굽의 통치자였던 람세스가 이 고센 땅을 자기 이름으로 개칭을 하여 그곳을 람세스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이의 애굽의 수도라고 불리워질 만큼 기후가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올리브와 포도나무 그 과목이 숲을 이루었고 파와 마늘과 부추 각종 채소가 많이 생산되어지는 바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고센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부곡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되 번성케 되어지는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여건과 환경과 또 형편을 열어주셔서 자녀들의 앞길에 사업과 또 경영하는 일터와 직장과 모든 가정의 형편에 복을 주시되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죠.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여러분, 요즘 날씨가 많이 무덥죠? 그런데 이 무더운 날씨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격려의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의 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고센 땅에서 가장 적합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번성케 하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셨는가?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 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그곳, 그 고센 땅은요, 이루 말할 수 없는 너무나 풍족하고 너무나 살기 좋은 그런 형편에 놓여 있는 곳에서 번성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가게 한 바로 그 순간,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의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애굽에서 요셉과 친숙했던 왕조가 힉소스 왕조였습니다. 그런데 이 힉소스 왕조를 무너뜨리고 애굽의 제십팔 대 왕조가 들어서게 되는데요. 그 십팔 대 왕조 세 번째 왕이었던 사람이 투토모스 일 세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 투토모스 일 세가 다스리던 바로 그때를 말합니다. 그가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리는 모든 특권을 다 빼앗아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풍족한 환경 속에서 누리고 마음껏 목축하고 마음껏 살 수 있는 그 모든 환경을 제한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역에, 노역으로 불러내어서 괴롭힘을 당하게 했고, 심지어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낳은 자녀들 중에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버리라고요? 그 아이를 여러분 나일 강물에 던져버리라, 죽여버리라고 참혹한 여러분 핍박을 가하는 시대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일들은 이러한 일들이었습니다. 너무나 배은망덕한 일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애굽이 기근으로 가장 고통하던 시기에 누구 때문에 여러분 애굽이 살 수 있었습니까? 누구 때문에 애굽이 흔들리지 않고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었습니까? 요셉 때문이었습니다.
요셉이 지혜롭게 그 꿈을 해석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기근의 때를 잘 지혜롭게 나라를 다스림으로 애굽이 든든하게 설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배은망덕하게 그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들어서자 말자 과거의 흔적 지우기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눈에 거슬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살시켜야 되겠다. 그 정책을 쓰면서 그들을 노역에 동원시키고 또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빠뜨려 죽이는 잔인하고도 비인도적인 잔악상을 보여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스데반 집사님이 지금 애굽 사람들의 그 악한 행동을 지금 상기시키면서 지금 스데반 집사님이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공의회 사람들에게 여러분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지금 설교를 듣고 있는 그 완악한 유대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망각하고 스스로 높아져서 교만해져서 그들이 마치 제일인 것처럼 그렇게 거짓 위정자를 세워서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려고 하는 바로 그들의 잔악상을 지금 들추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망각하지 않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이 오늘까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믿음 생활하고 그래도 이만큼 살아갈 수 있는 것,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복을 잊어버리고 나를 자랑하고 내 욕심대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얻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고센 땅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누리도록 번성케 할 때도 있었지만, 그러나 또한 여러분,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세워짐으로 온갖 고난과 수모와 그리고 아픔을 겪는 시간도 그들 또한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희노애락이 교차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센 땅에서의 형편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은요, 잘 될 때도 있습니다. 뭔가 내가 크게 노력하지 않았는데도 일이 잘 풀리고 자녀들의 앞길이 열리고 여러 가지 복을 받는 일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 반대로 때로는 너무나 수고하고 땀 흘리고 애쓰는데도 뭔가 일이 풀리지 않고 고난과 시련은 계속해서 겹쳐서 내게 찾아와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번성할 때도 때로는 고난당하여 아픔을 겪을 때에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깨달아야 될 은혜는 무엇인가? 우리가 정말 의지하고 바라보아야 될 대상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된다고 영원히 잘 되는 것이 아니에요. 안 된다고 영원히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좋은 일이 있어도, 때로는 힘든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주만 바라봄으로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네 번째 단락은 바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모세의 사명과 이스라엘의 죄악상에 대하여 이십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서 하나님이 약속해 놓은 가나안 땅으로 이끄는 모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조금 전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었던 내용이 바로 이 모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요약해 본다면 이런 내용입니다. 모세는 히브리 민족의 피를 받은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므람과 그의 어머니 요게벳 사이에 그가 태어났어요. 그는 안타깝게도 태어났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아이에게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빠뜨려 죽이라고 하는 명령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동안 품고 키웠지만 더 이상 키울 수가 없어서 어떻게 합니까? 갈대 상자 속에 모세를 넣고는 나일강에 띄워보냈죠. 그러다가 나일강에서 목욕을 하던 그 바로 왕의 공주가 이 모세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와도요, 그 고난을 믿음으로 견뎌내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손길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바로 왕의 공주의 양자로 그가 들어가서 그곳에서 사십 살까지 그 애굽의 문화와 학술을 익히면서 그는 능한 자로 그는, 어, 가르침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대로 간다면은요, 이 모세는 애굽의 군대 장관이 되거나 아니면 바로 왕의 뒤를 이어서 애굽의 왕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세는 어릴 때부터 그의 어머니 요게벳을 통하여서 여러분 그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그에게 심어주었습니다. 너는 하나님이 택한 히브리인이다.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장차 민족을 구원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너를 쓰실 것이다. 그것을 끊임없이 어릴 때부터 여러분 이 요게벳을 통하여서 모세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여러분, 모세가 그의 나이 사십 세가 되었을 때 그때 자신의 민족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자기 민족이 가난하고 헐벗고 고통당하고 자기 민족이 지금 말살 정책으로 인하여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는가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가 자기 민족을 구원하고 싶은 마음이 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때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자기 열정, 자기가 아는 지식, 자기가 아는 그런 어떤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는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지만 결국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일이 결국은 발각되어서 애굽 사람을 죽인 결과로 그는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쳐서 그곳에서 사십 년 동안 사는 처량한 신세가 되죠. 그런데 그 사십 년의 기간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연단시키셔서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바로 축복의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려움과 힘든 여건과 환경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저와 여러분을 연단하시는 과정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그 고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이 있습니다. 드디어 모세가 여러분 어, 나이가 팔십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십니다. 자, 사도행전 칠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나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자, 여러분, 드디어 모세가 그의 나이 팔십 세가 되었을 때 더 이상 이제는 나의 힘과 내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느껴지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네 발에서 너의 신을 벗으라. 그리고 내가 너를 이제 보내어서 애굽에 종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바로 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부르실 때요, 부르기 전에 하나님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것, 힘겨워하고 어려워하고 고통하는 것, 이미 하나님은 그들을 다 보고 계셨고 그들의 기도의 소리를 듣고 계셨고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시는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내 모든 형편을 다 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라요. 지금 여러분의 형편이 어떠한 형편인지 저는 잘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말해줘야 알고 기도 제목을 제게 전해줘야 제가 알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다 알고 계십니다. 보고 계시고 듣고 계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힘들고 어렵다고 주저앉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능력을 여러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 땅에 종되었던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출애굽시킵니다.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죠. 그리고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 가나안 땅으로 광야의 길을 걸어갑니다. 사십 년의 광야의 길을 걸어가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은 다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사십 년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먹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걸음을 인도하세요. 낮에는 무엇으로 인도하셨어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요, 불 기둥으로. 그리고 매일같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아침에 만나를 내리셔서 그들을 먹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그러니까 뭘 주셨습니까? 메추라기가 떼가 날라와서 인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우리 인생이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은 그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우리의 필요와 여건과 환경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삶 속에 함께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낙심하거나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안타까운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삼십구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요, 안타까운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로부터 십계명을 받을 때 모세가 빨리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내산 밑에서 기다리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지쳐서 그들이 한 행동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분, 아론을 부추겨 가지고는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서 그를 경배하고 그 신을 따라서 우리가 길을 가야 되겠다. 그리고는 여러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은금 폐물을 모아가지고는요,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마치 우리를 인도하는 신인 양 여러분 섬기고 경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이 시대 속에서 때로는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느낄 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붙잡고 살아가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의지해야 될 것이 물질이고, 내가 의지해야 될 것이 세상의 명예이고, 내가 의지해야 될 것이 세상의 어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나의 안정감으로 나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의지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결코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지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성도들은요, 날마다 마치 해바라기가 해를 바라보면서 그 해바라기가 여러분 자라듯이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는 인생일까요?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을 주바라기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주바라기 인생, 주만 바라보는 인생. 여러분, 잡히는 것 없고 보이는 것 없고 여러분 만져지는 것 없지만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단락은요, 장막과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설명과 공의회를 향한 책망의 말씀이 사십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어, 공의회에 스데반 집사님이 지금 붙잡혀 온 이유가 무엇인가? 그 죄목 중에 하나가 바로 신성 모독죄에 해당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모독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 집사님은 참된 성전의 의미를 그들에게 심어주기 위해서 이 마지막 지금 설교를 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그 방법이 무엇인가? 바로 장막을 통하여서, 성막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을 통하여서 성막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는 성소가 있고 안에는 지성소가 있어요. 그 지성소 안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 성막은요, 이 장막은 너무나 초라했어요. 너무나 초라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그 초라한 성막 안에, 장막 안에 지성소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윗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하고 싶었지만 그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다윗 왕이 아닌 그의 아들인 솔로몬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죠. 솔로몬 성전을 짓죠. 그 솔로몬 성전을 지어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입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스데반 집사님이 지금 말씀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인가? 사도행전 칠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 사십팔 절 오십 절 성경을 같이 보실까요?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으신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는 하나님은 장막을 통하여 성막을 통하여 그들을 만나 주셨고, 그리고 솔로몬 시대에는 성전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의 예표이지 상징이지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전을 화려하게 지어놓고 아무리 성막을 화려하게 지어놓는다 할지라도 그 성막을 통해서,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천하 만물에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형식적이고 외형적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만날 때 진정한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스데반 집사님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전을 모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라고 내가 전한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결론으로 스데반 집사님이 전한 이 설교를 통하여서 그 공의회에 속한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들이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지를 않았죠. 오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모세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그들을 축복하시고 만나주셨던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했지만 여러분, 그들은 돌아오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를 갈고 스데반 집사님을 여러분 죽이는 돌에 돌을 던져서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 결과가 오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을 맺으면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걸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집니까? 수많은 고난과 위기와 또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지만은요, 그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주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